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의 정성도입니다. 금일 제가 준비한 차량은 BMW 오지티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지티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구매하시는 이유는 에스유브이 차량도 가지고 싶고 세단도 가지고 싶으신 분들한테 너무나 좋은 차량이죠. 약간 에스유브이처럼 뒤태는 생겼지만 사실상 세단 베이스인 차량이고요. 짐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낚시하시는 분들한테도 엄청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스펙 불러드릴게요. 오지티 에프 공칠 이천십일 년 삼오아이 차량이고요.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만 있고 미세 누유나 누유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정비 내역 한번 불러드릴 건데요. 일 인 신조인 차량이고요. 정식 서비스 센터만 이용을 하신 분이고 팔월 이일, 이십사 년 팔월 이일이에요. 얼마 전에 에어서스를 교환을 하셨기 때문에 사백오십만 원어치 에어서스를 교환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이 년 에어서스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입고 후에 스트럿 바 두 개도 교체가 완료됐고요. 그리고 에어서스 정비 내역서와 스트럿 바 사진 다 있습니다. 그리고 어드바이저 분이 이 차량은 차량 미세누유나 누유도 없고 차량 상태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팔기 아까운 차라고도 말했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판매 금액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네, 일 인 신조의 정식 서비스센터 관리, 에어서스 이 년 보증인 장점이 있는 차량이죠. 전면부 둘러보실게요. 전면부 라이트 상태, 어, 역시 관리 잘 된 차량답게 진짜 그냥 아예 새 거 같습니다. 원래 이 비엠더블유는 지금 연식의 키로수면은 백화현상 정말 많이 일어나는데 이 차량 외판 라이트 너무나 깔끔합니다. 측면부로 넘어갈 거고요. 측면부 앞타이어 잔유량 볼 건데 앞타이어 잔유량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펜다부터 뒤엔다까지 쭉 비춰드릴 건데요. 네, 아쉽게도 앞펜다 쪽에 문콕 하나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외판 상태 쭉 비춰드리면서 뒷문에도 살짝 까진 거 지금 한 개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금액이 조금 저렴하니까 이 정도는 눈에 크게 띄지 않는 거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잔유량 아주 좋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설명드릴게요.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네, 후면부도 외판 상태는 전반적으로 너무나 훌륭합니다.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가운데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 차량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트렁크를 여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입니다. 이렇게 한번 작은 짐을 넣을 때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큰 짐을 실을 때는 이렇게 통유리까지 한 번에 다 열리는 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딩 되고요. 위에 luggage 스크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장재 상태 상당히 훌륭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지금까지 오지티 차량 외관 살펴봤는데요. 어, 키로수 그렇게 너무 생각하지 않고 보면은 너무나 좋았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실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실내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실내 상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일 열 운전석이 와, 연식 키로수 대비해 가지고요, 진짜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저는 궁금해요. 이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까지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버튼 까짐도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걸어봤고요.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이고요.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십팔만 구천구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윈도우 쪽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어, 썬팅지가 조금은 이제 기스들이 조금씩 보여지고 있어요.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우측에는 핸즈프리 장착되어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넘어오시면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나 선명하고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요. Around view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요, 에어 벤트와 공조기 버튼, 즐겨찾기 버튼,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두 개의 컵 홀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식 기어봉, 주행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양문형 armrest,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 개방해 볼게요. 아, 상당히 길죠. 개방감 또한 훌륭하고요. 썬루프 잡소음도 없는 걸로 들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열 설명드릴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은 진짜 넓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 오 시리즈랑 다르게 칠 시리즈 기반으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훨씬 더 넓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있기 때문에 개방감 훌륭하고 이 열의 열선 시트, armrest, 그리고 에어 벤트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지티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일 인 신조의 정식 서비스 센터 관리한 차량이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겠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